이분 뭐야? <laughs> 이분 뭐야? 저는 고수를 모시고 왔는데? 싸늘하다. <laughs> 아, 이분 뭐지? <laughs> 너무 고수를 했어. 이거 분량 이거 팔 분 이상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 년차 테슬라의 경험과 꿀팁을 공유하는 똥손둥이 아빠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오늘 DIY 컨텐츠입니다. 네, 하이랜드 요크 핸들 그리고 혼커버 교체, 전면 계기판, 오랜만에 양주 garage를 가고 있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그 찌르면은 이렇게 닿는 느낌이 나죠? 어, 오케이. 어, 뭐야? <laughs> 이분 뭐야? <laughs> 이분 뭐야? 저는 네, 케, 케이블 분리하기 전에는 전원 끄기 하시고. 고수를 모시고 왔는데? 플라이어로 뽑아주시고. <laughs> 이거 혼자서 자세가 안 나올 텐데? 잡아주세요.
아, 퍽퍽하네요.
네. 좀 힘을 많이 줘야 돼. Nope. 응. 오케이. <laughs> 아, 이분 뭐지? <laughs> 아, 이미 돌리는 폼이 예사롭지가 않네.
<laughs>
오케이. 벌써 뺐어요?
뽑으면 될까요?
네. 좌우로 살살살 해서 얘는 되게 잘 빠지네. 네, 뺐습니다. <laughs> 네, 여기 갈색 커넥터랑 다 달려 있어가지고 그냥 갖다 꽂으면 돼요. 와, 진짜 엄청 편하게 바뀌었구나. 그 톱니 <laughs> 거, 거침없이 들어가는데.
네.
음, 센터 볼트 잠가주시고. 야, 이게 선정리고 부품 인식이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너무 너무 간단한데? 조금 더. 오케이. 와. 네, 그 몇 밀리예요?
팔 밀리미터네요.
음, 팔 밀리미터 네 개 풀어주시고요. 아니, 이런 쌉고수임을 데리고 오면 어떡해. <laughs> 어, 이게 die의 재미가 떨어지잖아. <laughs> 하다가 좀 막히고 뭐 이제 고생하고 이제 요게 맛인데.
이렇게 네 개 제거. 자, 요거, 요거 보관 잘 하셔야 됩니다. 다이에 한 시간, 잃어버린 볼트 찾는데 두 시간. <laughs> 수박 쪼개듯이. 오케이. 그 다음에 가운데 화약 잘 덜어 빼주시고, 아니, 요거 통으로 빠져. 오케이. 이렇게 잘 보관해 놓으시고.
얘를 뜯기면 되겠죠?
네네. 제, 제끼고. 네, 에어백 풀리지 않게 살살. 네, 잡고 있을게요. 그래서 네, 오케이, 오케이. 살살. <laughs> 그냥, 그냥 맨손으로 쑥쑥 해버리네. <laughs> 오케이. 오, 모양 그대로 이렇게 쏙 빼서. 아니요, 약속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빨리. <laughs> 어, 분량 안 나오겠어? <laughs>
오케이.
음, 네. 볼트 네 개 체결해 주시고. 이분 정비하셨어요, 원래?
아니요.
에프엠대로 하는데? 이거 대각선 쪼이기 하는 거잖아요.
음, 맞아요. 많이 부러뜨려 먹어도 보고 막 틀어져도 보고 하다 보니까
<laughs> 와, 이게 쌉고수의 냄새가 벌써 딱 이렇게 여기 이런 데서 티가 나네.
<laughs>
어, 한 방에 안 쪼이고. 이거 쪼이다가 부러뜨려 먹은 사람 되게 많아, 진짜.
제 거 할 때는 막 하는데 다른 분들 거 할 때는 잘못될까 봐.
아, 그치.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내 차는 좀 과감하게 하고.
맞아요.
네. <laughs> 끝났어. <laughs> 끝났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케이블 결합과 분리는 항상 전원 끄기 해주시고. 음. 아니, 노란색하고 갈색.
오케이.
어, 저 갈색, 갈색.
갈색 꽂았습니다.
아, 꽂았어요?
네.
언제 꽂았대? <laughs> 빵!
넌 못 지나간다.
아, 케이블이.
간섭, 간섭 있는 거 한번 체크해 주시고. 좋았어, 분량 나오고 있어. 오른쪽도 잘 들어갔어요?
네, 잘 알았습니다.
와, 얘는 되게 짱짱하게 들어간다.
아, 원래 좀 털건가요?
아니, 원래 여기 틈이 요크로 바꾸면은 얘, 얘가 틈이 살짝 벌어지는데 얘는 틈이 거의 없는데?
살짝 튀어나와요. 음, 저도 살짝 튀어나왔어요.
야, 스타님 잘 고르셨는데? <laughs> 요크 교체, 혼커버 교체 끝. 아, 씨, 너무 거슬리게 했어. <laughs> 이거 분량 이거 팔 분 이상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
사과해요 나한테.
이렇게. 음, 이렇게 해서 위로, 음. 네, 뒤에서부터 이렇게.
그러게요.
네. 그리고 이 계기판이 일단 테스트로 어, 바로 딱 켜지네.
오.
그래서 와이파이 연결하면은 여기서 바로 업데이트도 돼요.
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뿌이뿌이. 뿌이.